여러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여러분에게 애로가 훨씬 쉽게 다가갑니다. 밑에 보시다시피 아무리 여러분 한국말을 가지고 영어로 말을 만들겠다고 뭐 노력해봐도 넘을 수 있는 그 산이 하나 있었다고요. 한국말로서는 구분할 수 없는 그 핵심, 바로 전치사에 있었던 거죠. 원어민들의 이미지로 뉘앙스까지 한번 잡아볼까요? 여러분 주인공에서부터 앞으로 나아가는 요 Arrow English의 확장, 점진적 사고로만이 여러분이 이 부분을 찾아낼 수 있습니다. 여러분 바른 학습 방법이 바른 영어로 여러분을 인도해 갑니다. 지하철로 출근해, 스마트폰으로 사진 찍었어. 영어로 뭡니까? I go to work by subway. 그죠? I took a picture with my smartphone 이라고 해서 뭡니까? 앞에는 by, 그 다음에는 with가 쓰여졌습니다. 왜 다르냐고요? 영어로는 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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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말로 똑같은데 영어로는 왜 달라지냐고요? 그것은 바로 여러분이 앞에서부터 한번 바라보는 원어민 사고로 보실 때 영어가 달라짐을 알 수 있습니다. By, by부터 가보겠습니다. By의 느낌은 바로 뭐냐? 요 그림에 보이죠? 어떤 사람이 주자가 뛰어가는데 터치를 당했는데 이렇게 당할 때 힘이 나아갔고 그 힘의 원천이 by라는 거. 요 이미지를 가져가 주세요. 이렇게 힘이 쭉 나올 때 그 힘의 원천이 바로 힘을 받고 힘의 원천이 바로 by입니다. 이렇게 이 그림을 넣어 놓으시고요. 또 하나 더 추가한다면 힘을 받는 그 영역 안에 있으니까 가까이에 있다라는 의미도 됩니다. 자, 그럼 한번 나아가 볼까요? 그래서 순서대로 가면 내가 힘을 받는데 가까이에 있는 그것이 무엇인지, 내가 힘을 이렇게 영향을 받고 있으니까 나한테 그 영향을 미쳐주는 가까이에 있는 것이 무엇인지, 요 두 가지 의미로 다 쓰인다고 보시면 됩니다. 힘을 받고 힘의 원천은, 그리고 가까이에 있는 것은, 이렇게 가면 되겠죠. 걱정할 거 없어요. 이렇게 실제 내가 말하고 싶은 장면을 가지고서 말을 딱 만들어 보면 머리에 빡 들어옵니다. 자, 가까이에 있는 것은, 그죠? 당연히 힘이 느껴지는 거겠죠. He stands. 그가 서 있어요. 그죠? By. 그럴 때 힘을 이렇게 받는데 뭡니까? 힘을 가하는 그 원천이 바로 the fan, 선풍기라는, 그죠? 요 by. 힘을 받고 힘의 원천은 선풍기가 되었습니다. They warm. 그들이 따뜻하게 만들죠. Themselves. 그들 자신들을요. By. 열기가 쭉쭉 힘이 나오고 힘의 원천이 바로 뭔가 하면 an electric heater. 그죠? 전기 난로가 되겠지요. 영어는 순서대로 갑니다. 이 앞에서부터 순서대로 막 갑니다. 뭐 뭐에 의해서 그들 자신을 따뜻하게 한다가 아니고 그들이 따뜻하게 만드는 것이 자기 자신들인데 by 힘을 받고 힘의 원천이 바로 이 전기 난로, 전기 선풍기가 되는 거겠죠. 그죠? An electric heater. 그죠? 온풍기라고 얘기하시면 되겠죠. 자, 힘을 받고 힘의 원천, 원천입니다. 자, 갑니다. I matter.
내가 만났어요. 그녀를 at 점으로 접하는 그 장소가 바로 the bookstore, 서점이고 by 힘을 받는데 그 힘의 원천이 된 것이 기회, 우연이었다. 그래서 우리나라 말로 우연이가 되겠죠. The train, 그 train, 기차가 goes, 갑니다. by 막 움직이는 그 힘을 받는데 그 힘이 어디서 나왔어요? 그 힘의 원천이 바로 electricity, 바로 전기가 되겠죠. 전차가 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힘을 받는 요, 힘을 받는 요, 요, 요 선이 연결되어 있네요. 그죠? 예, by electricity가 되었습니다. 힘을 받고 힘의 원천은 전기가 되었네요. 그죠? 자, 그러면 지하철로 출근해. 이제 앞에 나왔던 그 타이틀에 나왔던 그 문장으로 한번 가볼까요? 자, 지하철로 출근해가 아니고 나는 가는 거죠. 주인공의 순서대로 나는 가요. I go. 그럼 to 나아가서 도착하는 곳이 work. 자기 근무지가 되겠죠. 직장이 되겠죠. By. 그럴 때 by. 이 사람이 이렇게 움직여 갈 때 by 힘을 받는데 힘을 가하는 원천이 바로 subway, 지하철인 거예요. 자, 내가 나아갈 때 나를 가게끔 해주는 원동력이 돼주는 힘이 나왔잖아요. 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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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힘을 느끼셔야 돼. 힘, 힘. 내가 뭔 동작을, 주인공이 동작을 하는데 그 어떤 영향을 받는 그 힘을 느끼시면 by를 쓰시는 거예요. By subway, 지하철이죠. 만약에 차로 가시다면 by car, by taxi, by bus, 교통수단을 여기에 넣으시면 되겠지요. 자, 여러분, 가장 좋은 방법은 뭐라고요? 자, 바로 물리적으로 그림을 그려보는 거예요. 그림을 그려보시는 거예요. 자, 한번 또 들어가 볼까요? 자, 문장 들어갑니다. 예. 자, 이 상황에서 주인공에서부터 순서대로 단어를 넣어보셔요. 안 되면 한국말도 괜찮아요. Police officers, 경찰관들이 뭐합니까? Talk. 주인공에서 나올 가장 가까운 말은 말하는 거예요. 그럴 때 말을 할 때 함께하는, 함께하는, 함께하는 대상이 누군가 봤더니 passengers, 승객들이었죠. 그죠? 그래서 with라는 개념은 함께하는 대상은, 자, 그러면 스마트폰으로 사진을 찍었다. 그림을 한번 보시라고요. 이 사람이 찍어요, 사진을. 그때 딱 함께하는, 손에 딱 잡고 있는 바로 요 그림. 그림으로 구분을 하셔야 돼요. 여러분, 아까 뭡니까? 날 지금 따뜻하게 되고 시원하게 되고 이럴 때는 뭡니까? 잡고 있는 게 아니고 뭔가 영향을 받잖아요. 힘을 받잖아요. 그죠? 그 by를 쓰는 거예요. 내가 움직여 갈 때 뭡니까? 택시를 잡고 가셔요? 아니잖아요. 그죠? 버스를 잡고 가셔요? 아니잖아요. 그 안에서 내가 쭉 움직여 갈 때 영향을, 움직이는 이 동력의 영향을 받는 거죠. 힘의 영향을 받는 거, by였죠. 그러나 손으로 잡고 있죠. 함께 하잖아요. 그죠? 예, 그래서 I took. 나는 찍었죠. A picture, 하나의 사진을 with, 함께 하는 것은 my smartphone이지요. 주어가 하려고 하는데 함께 하는 바가 무엇이냐?
그림에서 파악을 하시라고요. 그죠? 그림에서 파악을 하시라고요. 그죠? 비누로 손을, 이것도 로야, 로, 로, 로. 똑같이 로지만은 뭡니까? 여러분, 비누로 손 씻을 때 지금 비누 손으로 잡고 있는 거 아니에요? 그죠? 자, 일단 주인공에서 움직이는 순서대로 나는 I, 뭐예요? 씻겠죠? 손을요. 그리고 그죠? I wash. 내가 씻어요. 내 손들을 with, 함께하고 있는 게 soap, 비누잖아요. 영어는 뭡니까? 주인공에서 나아가면 동사 위주로 필요한 말을 가져다 씁니다. 예. 자, 우리 영상 보고 갈까요?
Did you wash your hands? With soap? Did you dry them?
너무 재밌죠? <laughs> 그죠? 안 봐도 알겠죠? 했니 너는 씻었냐고 네 손들을 with 함께하는 것은 soap 비누 말이야. Did you? 했니 너는 그죠? Dry 말렸냐 이거예요. 그죠? Them 그것들을 그죠? 이랬을 때 나오죠. 그죠? 자, 여기 with 함께하는 대상이 되겠지요. 예. People. 자, 이 그림 한번 보세요. 와, 지금 장면에 보니까 특이하게 손으로 손으로 이 큐브를 맞춰요? 아니면 발로 해요? 그죠? 함께하고 있는 그것이 뭐야? People. 사람들이 solve, 풀고 있습니다. Cubes. 그죠? 큐브를 맞추고 있죠? 함께하는 그 대상이 바로 their feet. 그들의 발들입니다. 함께하고 있잖아요. 함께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죠? 예. He struck. 그가 꽝 쳤죠. The table을요. 그죠? With. 함께하는 그 대상이 바로 his fist. 그의 주먹입니다. 어때요, 여러분? 내가 뭔 동작을 할 때 내가 가지고 함께하고 있는 그 대상이 바로 무엇이냐? 요 그림과 이미지로 파악하시면 됩니다. 영어. 여러분, 무조건 외운다고 되는 거 아니에요. 이걸 다들 주먹으로, 뭐뭐로, 뭐뭐로, 버스로, 택시로 다 로예요. 어떻게 해결할 거예요? 이렇게 외워놨다가 나중에 가면 어? 뭐지? 헷갈릴 뿐이에요. 이 모든 것을 근본적으로 해결하는 방법은 주인공에서부터 쭉 나아가는 사고로 말을 만들어가고 주인공에서 이 동작에 의해서 필요한 바를 바라볼 때 구분이 간다는 거죠. 어떤 동작을 할 때 뭡니까? 뭔가 내가 영향을 받을 때, 힘을 받을 때, 그죠? 그 힘을 느낄 때 by를 쓰시면 되고, 뭔가를 할 때 손으로 잡고 또는 함께 하는 그 대상이 될 때 with를 쓰시면 된다는 겁니다. He struck 쳤죠? 그 대상의 테이블입니다. 여러분, 이렇듯 어때요? 영어의 짐, 무거운 짐, 애로잉글리시를 풀어버리시라고요. 여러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여러분에게 애로우가 훨씬 쉽게 다가갑니다. 여러분을 위해서 준비했습니다. 가져가셔서 드시기만 하시면 돼요. 여러분 달라지시고 행복해지시라고요. With Arrow English, 함께하는 그 대상이 Arrow English입니다. 감사합니다.